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캣인어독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최신 정보 뉴스 자료로 대응, 분석, 포트폴리오, 차트 분석까지 여러분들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담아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캣인어독스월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캣인어독스월드가 오늘 좀 조정을 받고 있죠. 지금 마이너스 사 점 사팔 퍼센트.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을 필두로 알트코인, 밈코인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오늘 조정의 구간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이 조정 구간에서 언제 이 펌핑이 나올지, 자 그리고 그 타이밍에 맞춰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어 나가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시점이 찾아왔다라는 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이 앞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면밀하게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전반적인 흐름은 좋지가 않죠. 자, 근데 이 박스권이 형성된 후에 여기서 또 이익 실현이 한번 더 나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을 때 알트코인에서 밈코인으로 넘어가야 되는 이 타이밍인데, 실제로 미국 트럼프 대선 당선인 이취임식이 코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익 실현을 하면서 실제로 받아먹는 물량 이 매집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징에 대해서 해소를 하는 게 아니고 물량 받아먹기 구간, 큰 세력들의 자금이 계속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탈을 흔들어서 받아먹고 다시 한번 펌핑으로 끌어올리는 이 에너지에 대한 응축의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이탈하시면 안 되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다른 코인으로 갈아타도 똑같은 이 형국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을 하셔야 된다 설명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미리 어, 예고드리고 설명드렸던 이 매매기법 전자책이 드디어 출시가 됐으니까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면서 오늘 트럼프 이취임식 관련해서 어느 타이밍에 우리 펌핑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께 미리 약속드린 대로 제가 설명을 드렸었죠. 비트코인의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전략, 비트코인 기본 용어집, 그리고 비트코인 전자책, 여러분들의 매매 기법과 모든 정보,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고 있는 차트에 대한 분석, 그리고 이 매매 기법을 조금 접해보신다라면 분명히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백억코인에서 본 영상 시청하신 모든 우리 홀더분들에게 무료 백 퍼센트 증정을 해드릴 거고, 실제로 이제 이월부터는 유료로 판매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지금 백 퍼센트 무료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우리 홀더분들에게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한 번도 빠짐없이 꼭 받아가시고, 기본 용어집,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이 세력들의 용어집까지 같이 브리핑을 맞춰놨고요. 각종 매매기법, 여러분들 오랜 노하우를 담아냈기 때문에 실제로 이월부터는 이제 유료로 판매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잠시 멈추시고 꼭 받아가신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하루 삼십 분입니다. 실제로 각종 매매 기법이 담겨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입을 시켜보신다라면 충분히 여러분들 자체적으로 혼자서도 매매를 하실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제가 이 목차를 정리해서 남겨놔 드렸으니까 캔들의 구조부터 각종 매매 기법까지 여러분들 한 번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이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에 도래했을 때 조금의 준비만 하신다라면 백 퍼센트 무료 비트코인 전자책 매매기법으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배포해드리는 거니까 상단에 개인 직통 대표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입니다. 이렇게 기법이라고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한 번도 빠짐없이 백 퍼센트 무료 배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캣인어독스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이 밈코인이죠. 특정 유행이나 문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에 커뮤니티가 굉장히 활성화가 돼 있고, 하다못해 일론 머스크의 말 한마디로 캐시우스 막시무스 이런 내용의 코인, 페페코인의 이 업그레이드 버전이 정말 오백오십 퍼센트씩 폭등하는 코인이 바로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진입장벽이 굉장히 낮죠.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 사람들이 투자를 할 수 있고 변동성이 굉장히 크다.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는 부담이 적은 대신 이 월등하게 폭등하는 구간이 우리 캣인어독스월드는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구간은 재료에 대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실제로 여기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이 전략만 잘 준비하신다라면, 하지만 여기까지 올라가는 펌핑이 나올 때 시간이 조금 분명히 필요합니다. 근데 여기 일 차 매도벽 라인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 대비 조금의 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근데 그 반대로 펌핑이 나올 때 그 다른 코인, 어떤 밈코인 대비해서 엄청나게 폭등을 할 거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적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꼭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 코인 관련된 시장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준비를 꼭 하셔야 되겠죠. 암호화폐, 가상화폐 시장이 찾아왔을 때 여러분들 큰 경제자산을 꼭 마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재테크 관련된 모든 종목들이 있죠. 부동산, 주식 여러 가지가 있지만 지금 이 미국 대선 트럼프 당선자 이 확정 이후로 아직 이 불장 시대는 여러분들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이 핵심 정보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겠죠. 기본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정보 자체는 알고 있어야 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필요하고, 거기에 맞물려서 이 목표 가격 절대적으로 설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매수 타점 또한 이 매도 타점을 준비하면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펌핑이 나오는 호재의 전망, 반등의 모멘텀, 거래량이 동반하는 시점에서 대왕고래들의 수급을 각종 지표 데이터 분석해서 우리 홀더분들에게 한 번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의 기본 정보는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래야 내 상황과 비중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여러분들이 선택과 결정을 하심에 있어서 확실한 버튼을 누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수익과 연결되는 거는 매수와 매도에 대한 부분이니까 백억코인에서 여러분들을 항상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하단에 이 직통 개인 대표번호 남겨져 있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 정보를 기본적으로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신 홀더분들은 굳이 받으실 필요가 없겠죠. 아직 못 받아보셨거나 어, 어떤 핵심 정보 자료집인지 궁금하신 홀더분들께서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성심성의껏 준비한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 알고 가셔야 여러분들 기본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은 만들어 가실 수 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제 영상 여러분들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이 전략자산 채택 법안 발의를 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엄청나게 상승을 하면서 이익 실현 매물, 그리고 조정장, 그리고 에너지 응축, 그 다음에 펌핑이라는 거예요. 기본이기 때문에 절대 이탈하시면 안 되겠죠. 전략자산 모든 규제를 완화하면서 이 조정장에 대한 폭발적인 해소가 어디? 이취임식을 기점으로 나올 거라는 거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자, 미국의 crypto 대통령이 온다. 비트코인 뭉칫돈 줄유입에 들썩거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이건 주식 미국이죠. 여기도 엄청나게 폭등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백이십 퍼센트 폭등도 못했다라는 겁니다. 어디가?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이 백이십 퍼센트로 이티에프 상장 후 투자자들이 증가를 엄청나게 하고 있다. 지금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준비를 하신다라면, 내가 전업 코인 투자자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온돌로지 이렇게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펌핑이 나오는 코인을 미리 알고 계셨습니까? 하지만 내가 미리 저점에서 준비하고 체크만 하셨다라면 하루에도 그냥 천만 원으로 이백만 원씩 수익을 볼 수 있는 재테크 수단은 지금 가상화폐, 암호화폐, 우리 캣인어독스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점을 꼭 알고 이끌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이 도미넌스라는 게 존재를 하죠. 정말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종목들이 내가 알지 못하는 종목들, 봉크라는 종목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칠천삼백 퍼센트가 작년 한 해만 굉장히 큰 상승을 보여줬고요. 이천이십 년도 이렇게 도지코인을 필두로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 역시 마찬가지죠. 그리고 베이비 도지, 자, 이천이십사 년에도 여러분들 나와 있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겠죠. 여러분들 항상 준비하시는 자만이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다. 이렇게 하방에서 이 지지와 저항을 꾸준하게 유지를 하는 이런 코인을 체크를 해서 여러분들 이 폭등하는 시점만 자그마치 스물여덟 배입니다. 스물여덟 배면 이천팔백 퍼센트예요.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굉장히 종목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어렵지 않다라는 거. 항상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이 시총 낮은 종목으로 가격 책정을 하고 세력들, 이 대왕고래들의 결과적인 이 수급의 이동 경로를 체크해서 펌핑 일보 직전에 여러분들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올라가는 그 시점에 미리 선점을 해서 우리가 매수 준비를 좀 하고 단기적으로 매도해서 수익을 만들어 나가는 거, 이십 배 이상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걸 제가 실시간 어디요? 여러분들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같이 함께하고 있다라는 거겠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많으신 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 제가 각종 코인 시황에 대한 뉴스를 정보 전달 정리를 해드리고, 여기에 마찬가지로 제가 시가총액 낮은 종목을 엄선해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이십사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함에 있어서 조금 지저분하지만 제 사무실이고요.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났다고 직접 보내주신 이런 내용들을 제가 조금 정리를 해왔습니다. 페페코인 같은 경우도 수익률 백칠 퍼센트를 달성했고, 실제로 시바이누 역시 마찬가지로 백오 퍼센트, 더그래프 에이다라는 코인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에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백이십구 퍼센트, 엄청나게 이 이십사 시간 열리는 코인 시장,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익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 아직 입장 못하신 홀더분들 계시면 하단에 대표번호 열려있죠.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이렇게 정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실시간 텔레그램 추천 종목방, 이 계좌 복구방이죠. 꾸준하게 수익 나실 수 있도록 엄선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 정보라고 하단에 공일공 칠오구공 일육칠이 번 두 글자 남겨주신 모든 홀더분들에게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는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으시겠죠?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해서 매매 기법으로 같이 한번 체크하시면서 준비하시는 시간 마련하시고 꾸준하게 업로드되고 있는 추천 종목까지 수익 만드시는 시간을 꼭 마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큰 경제자산 이천이십오 년 가상화폐 암호화폐 시장에서 여러분들 수익 만들어 나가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과 소통함에 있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에 대한 전략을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고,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코인에 관심이 있을 때 매매기법 전자책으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이런 차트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는 공부의 습관을 조금 더 연습을 해보시고, 마찬가지 실시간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 실제로 리스크가 조금 있는 종목도 나오는 경우는 있습니다. 하지만 퍼센테이지의 종목들이 훨씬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많이 참여하시고, 저는 항상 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해드리고 있다라는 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캣인어독스월드 홀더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